귀화면접심사 우리티비와 함께하면 무조건 합격합니다. 오프라인 강의, 온라인 강의. 더 많은 정보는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이 영상은 귀화면접심사 시험 문제를 기초로 하여 만들었습니다. 먼저 국어 능력을 평가하는 읽기 및 이해력 질문지 한 문장을 읽은 후 단답형 열다섯 문제를 묻습니다. 국어 읽기 및 이해력 질문지 내용. 매년 사월 이십이일은 지구의 날입니다. 지구의 날은 지구 환경오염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자연보호자들이 만든 날입니다. 저희 가게는 내일인 사월 이십이일 지구의 날을 맞이하여 비닐 봉투 없는 날 캠페인을 합니다. 저희 가게에서는 내일 지구의 날을 맞이하여 비닐봉투를 제공하지 않으니 손님들께서는 장바구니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비닐은 소각할 경우 유해물질이 발생할 뿐 아니라 땅속에 묻는다고 하여도 분해되는데 몇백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왜 비닐봉투 대신에 장바구니를 사용해야 하는지 아시겠죠? 이날 장바구니를 준비해서 매장을 방문하는 고객님께는 백 원을 돌려드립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전체 문장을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읽고 나면 시험관이 문장에 있는 것을 가지고 답을 할 수 있도록 문제를 한 개에서 다섯 개까지 물어봅니다. 그러니 읽으실 때 어떤 내용들인지 잘 생각하면서 읽으셔야 합니다. 매년 사월 이십이일은 지구의 날입니다. 지구의 날은 지구 환경오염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자연보호자들이 만든 날입니다. 저희 가게는 내일인 사월 이십이일 지구의 날을 맞이하여 비닐 봉투 없는 날 캠페인을 합니다. 저희 가게에서는 내일 지구의 날을 맞이하여 비닐봉투를 제공하지 않으니 손님들께서는 장바구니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비닐은 소각할 경우 유해물질이 발생할 뿐 아니라 땅속에 묻는다고 하여도 분해되는데 몇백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왜 비닐봉투 대신에 장바구니를 사용해야 하는지 아시겠죠? 이날 장바구니를 준비해서 매장을 방문하는 고객님께는 백 원을 돌려드립니다.
잘 읽으셨습니다. 잘 듣고 물음에 답해 보세요. 지구의 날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지구 환경오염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자연보호자들이 만들었습니다. 사월 이십이일에 이 가게에 물건을 사러 갈 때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장바구니입니다. 사월 이십이일에 이 가게에 장바구니를 가져가면 좋은 점은 무엇입니까? 백 원을 돌려드립니다. 비닐은 땅에 매립하면 분해되는데 얼마나 걸립니까? 분해되는데 몇백 년이 걸립니다. 이 가게는 내일 어떤 캠페인을 합니까? 비닐 봉투 없는 날 캠페인을 합니다. 왜 비닐 봉투 대신 장바구니를 사용해야 합니까? 비닐은 소각할 경우 유해물질이 발생할 뿐만 아니라 땅속에 묻는다고 하여도 분해되는데 몇백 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지구의 날은 언제입니까? 지구의 날은 매년 사월 이십이일입니다. 사월 이십이일에 이 가게에서 제공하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비닐봉투입니다. 이제부터는 단답식 문제입니다. 총 열다섯 문제를 물어봅니다. 종이에 답을 적으면서 몇 문제 맞는지 확인하세요.
서울 대림역 근처에서 귀화면접심사 강의를 합니다. 지역에 계시는 분들을 위하여 온라인 강의도 합니다. 핸드폰이나 컴퓨터가 있으면 어디서든 들을 수 있습니다. 강의는 요즘 많이 나오는 기출문제를 주로 다루며 공부양을 팍, 팍 줄여드리고 수강자들만 들을 수 있는 기출문제 영상을 따로 제공합니다. 강의 들으시면 무조건 합격할 수 있습니다.
국민이 기본권을 보장받기 위해 국가의 재판이나 청원 등의 요구를 할 수 있는 권리는 무엇입니까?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을 기점으로 전국적으로 독립만세운동이 일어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제정된 국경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범죄를 예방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하고 국민 모두의 인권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부 부처는 어디입니까? 한국을 뜻하는 영어로 코리아, 프랑스어로 Corée, 독일어로 코레아, 러시아어로 까레야, 아랍어로 코리, 세계인이 부르는 한국의 이름은 모두 어떤 나라에서 유래되었습니까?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이 모여 나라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고 우리나라의 법률을 만드는 기관은 무엇입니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한국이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제정된 국경일은 무엇입니까? 선거의 사 대 원칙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조선시대 때 거북선을 만들어 외적을 물리치고 한산도 대첩, 명량대첩, 노량대첩 등 삼 대 대첩을 큰 승리로 이끌었던 장군은 누구입니까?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사고로 다치거나 사망한 사람에게 보상을 해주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미래의 위험이나 사고에 대비하여 평소에 돈을 조금씩 납부하고 위기에 처했을 때 약속된 돈을 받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국가 권력이 특정 개인이나 집단에 집중되지 않도록 권력을 세 개의 기관에 나누어 놓은 삼권 분립에서 삼권 분립 기관은 무엇입니까? 한국에서 사용되고 있는 지폐 종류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법원에서의 잘못된 판결을 줄이기 위하여 같은 사건에 대해 세 번까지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한 제도는 무엇입니까? 중국 하얼빈에서 우리나라 침략에 앞장섰던 일본 총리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한 독립운동가는 누구입니까? 우리나라의 가장 남쪽에 있는 섬은 무엇입니까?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종이에 적은 답이 몇 개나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국민이 기본권을 보장받기 위해 국가의 재판이나 청원 등의 요구를 할 수 있는 권리는 무엇입니까? 청구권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을 기점으로 전국적으로 독립만세운동이 일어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제정된 국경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삼일절입니다. 범죄를 예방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하고 국민 모두의 인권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부 부처는 어디입니까? 법무부입니다. 한국을 뜻하는 영어로 코리아, 프랑스어로 Corée, 독일어로 코레아, 러시아어로 까레야, 아랍어로 코리, 세계인이 부르는 한국의 이름은 모두 어떤 나라에서 유래되었습니까? 고려입니다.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이 모여 나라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고 우리나라의 법률을 만드는 기관은 무엇입니까? 국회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한국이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제정된 국경일은 무엇입니까? 광복절입니다. 선거의 사 대 원칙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보통선거, 평등선거, 비밀선거, 직접선거를 말합니다. 조선시대 때 거북선을 만들어 외적을 물리치고 한산도대첩, 명량대첩, 노량대첩 등 삼 대 대첩을 큰 승리로 이끌었던 장군은 누구입니까?
이순신 장군입니다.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사고로 다치거나 사망한 사람에게 보상을 해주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산재보험입니다. 미래의 위험이나 사고에 대비하여 평소에 돈을 조금씩 납부하고 위기에 처했을 때 약속된 돈을 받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보험입니다. 국가 권력이 특정 개인이나 집단에 집중되지 않도록 권력을 세 개의 기관에 나누어 놓은 삼권 분립에서 삼권 분립 기관은 무엇입니까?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입니다. 한국에서 사용되고 있는 지폐 종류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천원권, 오천원권, 만원권, 오만원권이 있습니다. 법원에서의 잘못된 판결을 줄이기 위하여 같은 사건에 대해 세 번까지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한 제도는 무엇입니까? 삼심제입니다. 중국 하얼빈에서 우리나라 침략에 앞장섰던 일본 총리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한 독립운동가는 누구입니까? 안중근 의사입니다. 우리나라의 가장 남쪽에 있는 섬은 무엇입니까? 마라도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